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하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열차는 수영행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하겠습니다.
This train is for Suyeong. Suyeong. Thank you.
이번 역은 체육공원, 체육공원역입니다.
This stop is Sports Park. Sports Park.
이번 역은 강서구청, 강서구청역입니다.
This stop is Gangseo-gu Office. Gangseo-gu Office.
다음 역은 구포, 구포역입니다. 대구, 대전, 서울 방면의 열차를 이용하실 분은 구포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Passengers wishing to travel to Daegu, Daejeon, and Seoul by the Korean National Railroad may get off at Gupo Station.
이번 역은 구포, 구포역입니다.
This stop is Gupo. Gupo Station.
이번 역은 덕천, 덕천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덕천역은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덕천역에서 사상 방면으로 가실 분은 1번 계단을 이용하시고 호포 방면으로 가실 분은 2번 계단을 이용하시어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eokcheon. Deokcheon. Passengers wishing to travel to Sasang, please use the stairs of number 1, and wishing to travel to Hopo, use the stairs of number 2, and then transfer to the number 2 line at Deokcheon.
이번 역은 숙등, 숙등역입니다.
This stop is Sukdung. Sukdung.
이번 역은 남산정, 남산정역입니다.
This stop is Namsanjeong. Namsanjeong.
열차 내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과 몸이 불편하신 분을 위한 좌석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주위에 이런 분을 위해 지정 좌석을 비워두거나 자리를 양보합시다. 이번 역은 만덕, 만덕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만덕역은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대합실로 올라가실 때는 승강장 중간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빠르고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Mandok. Mandok.
질서는 밝고 명랑한 사회를 만드는 초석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출입문 가운데로, 타실 때에는 출입문 좌우측 화살표 방향으로 내리고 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미남, 미남역입니다. 이번에 서는 미남역은 왼쪽 출입문이 열립니다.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inam. Minam.
이번 역은 사직, 사직역입니다.
This stop is Sajik. Sajik.
이번 역은 종합운동장, 종합운동장역입니다.
This stop is Sports Complex. Sports Complex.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while boarding and exiting the train at this station.
열차 내에 물건을 두고 내리시는 분을 위해 지하철 서면역에 유실물 보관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차 안에 물건을 두고 내렸을 경우에는 서면역 유실물 보관소 전화 640-7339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거제, 거제역입니다.
This stop is Geoje. Geoje.
이번 역은 연산동, 연산동역입니다. 계속해서 동래나 남포동 방면으로 가실 분은 연산동역에서 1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sandong. Yeonsandong. Passengers wishing to travel to Dongnae or Nampodong, please transfer to the number 1 line at Yeonsandong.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while boarding and exiting the train at this station.
부산지방경찰청에서는 지하철 범죄 예방을 위하여 지하철 경찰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매치기, 폭력 등 각종 범죄로 인하여 피해를 입으시거나 이를 목격하신 분은 부산지방경찰청 범죄신고전화 국번 없이 112번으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물만골, 물만골역입니다. 이번에서는 물만골역은 승강장 뒤쪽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빠르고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Mulmangkol. Mulmangkol.
이번 역은 배산, 배산역입니다. 이번에서는 배산역은 승강장 양쪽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빠르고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Baesan. Baesan.
이번 역은 망미, 망미역입니다. 이번에서는 망미역은 승강장 앞쪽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빠르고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Mangmi. Mangmi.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수영, 수영역입니다. 계속해서 서면이나 장산 방면으로 가실 분은 수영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uyeong. Suyeong, the last station. Passengers wishing to travel to Seomyeon or Jangsan, please transfer to the number 2 line at Suyeong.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